큰아이가 7살쯤 되었을 때 아이의 영어 교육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 임신했을 때는 거리에 나가면 임산부들이 눈에 많이 들어왔다. 그런 사람만 눈에 띄는 것이다. 아기를 낳고 나니 아기를 안고 있거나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 어른들 말씀이 자녀가 혼기가 차면 청년들이 사윗감, 며느리감으로 어떨지 생각하게 되어 눈여겨보게 된다고 한다. 그것도 역시 이와 같이 관심 있는 것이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생각이 머물게 되어 생기는 현상일 것이다. 마찬가지로 아기를 낳은 후에는 자연스레 아기 용품이나 아기 교육 등에 관심이 갔다. 우리 아기가 갓 태어난 어느 날 어떤 여자가 구청에서 나왔다고 문을 열어달라고 하여 문을 열어준 적이 있었다. 그 여자는 다짜고짜 밀고 들어와서 알 수 없는 말들을 늘어놓았다. 나는 구청에서 왜 우리 집에 왔는지 말하라고 했더니 분명한 대답 대신 이말저말 하다가 은근히 내게 책을 권했다. 구청과 관계없이 그냥 책을 팔려고 다니는 방문 판매자였으나 그 여자가 하는 말을 듣다 보니 유아용 그림책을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으로 구입하게 되었다. 갓 태어난 아기에 온 마음이 쏠려 있다 보니 아기에게 투자하라는 판매원의 말에 설득당한 것이다. 나중에 정신을 차린 후에 반품하고자 했으나 반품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 그 뒤로는 방문 판매원을 집에 들이지 말아야 한다는 비싼 깨달음의 대가를 치렀다. 이미 산 책이니 책값이 아까워서 아기 때부터 그 책을 들고 계속 읽어주었다. 그 덕분에 큰아이에게 책 읽어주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 투자한 비용이 아까워서 그 책을 많이 사용하였던 것 같다. 내가 대학원에 다닐 때의 일이다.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공부는 안 되고 마음은 불편한 나에게 남편이 도서관에 가라고 권했다. 그러나 도서관도 가기 싫었다. 도서관에 갈 마음이 있었다면 집에서라도 공부했을 것이었다. 이도 저도 듣지 않자 남편이 내게 권한 비책이 있었다. 여보, 집 앞에 커피숍이 새로 생겼던데 거기 가서 공부하지 그래? 당신은 돈이 아까워서 열심히 할 텐데 하였다. 남편의 장난스러운 권유에 웃음을 지었지만 맛 좋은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집을 나서게 되었다.
커피숍에 들어서자 직원이 아직 가게를 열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했다. 그때 날씨가 제법 쌀쌀해서 그대로 돌아선다면 다시는 꿈쩍도 하기 싫을 것만 같았다. 그래서 직원에게 내 상황을 설명하여 허락을 받았다. 사실 허락해 준 것만도 고마웠는데 그 직원은 공부 열심히 잘하라고 나를 공부하기 좋은 한적한 자리로 안내해 주었다. 나는 공부하러 왔노라고 광고를 다 해놓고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였다. 처음에 주문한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였다. 커피 한 잔만으로 오래 앉아있는 것이 미안하여 또 한 잔의 커피를 주문하고 그만큼 공부를 더 열심히 하였다. 뒤늦게 출근한 사장님은 직원에게 설명을 들었는지 이것 드시고 힘내시라며 커피를 무료로 가져다 주셨다. 그날 커피를 3잔이나 연속으로 마셨더니 속이 울렁이고 심장이 벌렁거렸다. 나는 몸까지 상하면서 유난 떤 것이 억울하여 집에 돌아온 후에도 다음날 치를 시험에 만전을 기했다. 그 덕분에 높은 점수를 받았다. 역시 남편이 내 성격을 잘 집어낸 것이다. 돈을 들이지 않아도 동기부여가 잘 된다면 훨씬 경제적으로 살 수 있을 텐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으니 운동하는데도 공부하는데도 학원을 등록하여야 그나마 반강제적으로라도 시간과 노력을 들이게 되나 보다. 우리 아기에게 몇천 원짜리 책이라도 열심히 읽어주기로 마음먹었다면 똑같은 효과가 있었을 것이고 내가 집에서라도 같은 시간을 투자하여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도 역시 시험을 잘 보았을 텐데 말이다. 나는 아이에 대한 교육열이 뜨거웠다. 그렇지만 내 주변 사람들의 교육 방식은 비용 면에서 내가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이 많았다. 당시 우리 동네 사람들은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영어 유치원에 보내는데 그 비용이 당시 우리 생활비보다 많았다. 주변 사람들이 평균 4살부터 영어를 가르치는 것에 비하면 나는 우리 아이가 7살이 되어서야 영어 교육을 시작하였다. 영어팀을 만들어서 영어 선생님을 모셔다가 우리 집을 개방해서 일주일에 2번씩 수업을 받게 했다. 교육비도 저렴하고 시기도 적절하고 효과도 좋았다. 우리 집을 늘 개방하는 것은 귀찮기도 한 일이었지만 그 대신 내게 도움되는 것도 있었다. 나는 영어 수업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보고 기록하였다. 그 덕에 나도 영어 수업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마침 작은 아이가 2살이 되었고 나는 더 늦기 전에 직업을 갖고 싶었던 시기였다. 고맙게도 아이들 영어 선생님이 정보를 주셔서 모 영어사에 취업을 하였다. 영어사에 취업을 하면 유치원에 영어 수업을 갈 수 있도록 연결해준다. 영어사는 유치원에 영어 교재를 팔고 영어 선생님도 소개해주는 곳이다. 또한 영어사에서 영어 교사가 유치원에서 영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교육도 시켜주고 교구도 빌려준다. 처음 영어 수업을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영어사의 도움으로 일자리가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그 수입이 적은 편이다. 나에게도 영어 수업을 할 유치원이 소개되었다. 그러나 우리 동네가 아니다 보니 내 아기를 맡기는 비용도 발생하고 남편이 차를 주지 않으면 택시를 타야 하는 등 수입보다 지출이 많았다. 이 모든 고민을 남편과 상의하였다. 남편은 거리가 멀면 자기가 셔틀버스를 타고 출근하면 되니까 나에게 본인이 쓰던 차를 쓰라고 했다. 아이도 맡기고 교구나 교재를 받기 위해서 영어사에도 자주 들러야 했기 때문에 여러모로 내가 차를 갖고 다니는 것이 편리했다. 그러다 보니 과연 버는 것인지 쓰는 것인지 물을 일을 시작한답시고 남편의 출퇴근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미안해서 망설여졌다. 거기서 받는 돈이 너무 적으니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내가 괜히 그런 것을 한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물어보게 되는 것이었다. 남편은 내게 이런 대답을 해주었다. 다른 사람은 취미생활 한다고도 그 정도의 돈을 쓰는데 당신은 취미생활하는 곳에서 돈을 주니 얼마나 잘 됐어. 전혀 아깝지 않아. 당신이 그 일을 하는 것이 즐겁다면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하고 해봐. 남편의 대답을 들으니 더 이상 기름값은 얼마인가, 남는 건가, 버는 건가 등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멈추었다. 그리고 나는 바로 출근하기로 결정했다. 나는 그곳에 다니게 되어 얻은 게 훨씬 많다. 곧 더 많은 일이 생겼고 수입도 늘었다. 나는 남편에게 당신이 그 당시에 훌륭한 조언을 해주어서 내가 현명한 결정을 했고 그 일이 내 삶에 도움이 되었다고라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얘기해 준다.
그럴 때마다 남편은 다음과 같은 말로 내게 대답해준다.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다 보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이고 그 전문성이 인정되면 그것이 돈이 되는 것이다. 늘 같은 내용의 대화이다. 그래도 상관없다. 늘 같은 내용으로 싸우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일이다.